안녕하세요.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. 어서오세요. 저희 집 옥상입니다. 오늘 화분이 도착을 했어요. 그래서 화분을 소개해 드릴 거고요. 어, 십이월 특가 화분이에요. 이름은 너랑 나랑 화분이에요. 너무 귀엽죠? 너랑 나랑입니다. <laughs> 번호도 있어요. 사 번과 오 번이에요. 근데 이게 가성비 굉장히 좋더라고요. 사이즈도 좋거든요. 사각분이에요. 사각분. 근데 이만 원이에요. 이만 원. 요게 너랑이 이만 원, 이게 나랑이 이만 팔천 원이고, 이제 삼 번, 어, 사 번과 오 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는데, 어, 십이월 특가 화분에서 사, 어, 사 플러스 이가 되겠습니다. 이만 원이면 이게 육 종이거든요. 육 종이면은, 음, 하나에 얼마대요? 삼, 육, 십팔. 육천 원, 어, 삼, 육, 삼천 원대인가 봐요. <laughs> 이 화분이 엄청 싼 거 아니에요? 어, 요거, 그리고 옆에 것, 음, 너랑 나랑, 나랑 화분은 좀 길이가 길어요. 커요, 사이즈가. 좀, 음, 너랑 화분보다는 이게 사이즈가 커서 요게 팔천 원이 더 올라갑니다. 어, 화분은, 음, 이제 그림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강아지 그림, 뭐 고양이, 뭐 토끼, 도, 고, 어, 달팽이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. 그림은 바뀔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중복된 그림은 보내지 않고요. 다른 그림으로 해서, 어, 여섯 개가 가요. 이것도 마찬가지. 나랑 너랑, 너랑도 마찬가지예요. 어, 그림은 저랑 똑같이 안 갈 수 있어요. 그림은, 음, 그러니까 도안이죠. 도안 그림은, 어, 랜덤이에요. 어, 이게 총 그림이 열두 가지 그림이 있나 봐요. 거기서 여섯 개를, 어, 중복되지 않게 골라서 드린다고 합니다. 어, 이 너랑 화분부터 먼저 볼까요? 너랑 화분입니다. 사이즈를 먼저 재면, 음, 사이즈, 사이즈 재볼까요? 어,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, 지름이 구 센티미터, 높이는 십 센티미터. 그 작지 않은 화분이에요. 그죠? 어, 요거 제가 보니까 사이즈가 넉넉한 소-, 소형분이거든요. 그러니까는 그 군생들, 어, 심으면 딱 맞아요. 그 제가, 음, 여기 마디바 갖다 놓은 거 있네요. 여기 옆에 딱 있네. 요런 마디바, 요런 마디바도 여기다가 이렇게 심으면 딱 맞고, 그 다음에, 어, 목대가 있는 군생, 어, 이런 멜리오다스 같은 경우 심어도 이쁘겠네요. <laughs> 이런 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심으면 맞아요. 이게 팔 센티미터 그 원형분에 들어있는 건 그 다육이들이거든요. 어, 요거 심으면 딱, 맞-, 딱 맞을 것 같아요. 군생도 어울리고 이런 마디바나 창도 어울리고, 어, 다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어, 사이즈 너무 좋네요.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, 음, 그런, 어, 화분이 사이즈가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앞면에만 그림이 있어요. 이렇게 앞면에만 그림이 있고, 어, 밑에는 구멍 요 정도 뚫려 있습니다. 다리 부분에 안쪽 보면 이렇게 조그만 홀이 있어요. 그리고 옆면과 뒷면은 그림이 없습니다. 어, 이렇게 다리 네 개 붙어 있고요. 어, 그리고 여기 보시, 입구 보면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들어와 있어서 마사를 여기다 채워놓으면 마사가 넘치는 걸 좀, 어, 이렇게 된 화분들은 방지를 하죠. 그래서 요런 그림, 저한테는 이거 달팽이 그림도 왔고, 그 다음에 음, 귀여운 멍멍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 풍선을 쫓아가나 봐요. <laughs> 풍선을 쫓아가네요. 어, 요런 그림이 왔고, 그 다음에 음, 요거 고양이, 고양이 너무 귀엽죠. 어, 사각분이에요. 어, 고양이 분도 왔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어, 요거 뭐지? 곰인가 봐요. 곰, <laughs> 곰이도 왔고, 아이고. 그 다음에 음, 요거는 음, 말인가요? 말 그림이에요. 요거 왔어요. 그리고 토끼가 이렇게 절구통을 찍고 있는 요런 그림도 있어요. <laughs> 귀엽죠? 동화 속에서 나오는 어, 그런 그림 같아요. 캐릭터. 그죠? 그래서 육 종, 이거는 너랑 화분이에요. 이거는 가격 이만 원입니다. 이만 원이고, 그 다음에 나랑 화분도 있어요. 나랑 화분도 요거는 바탕색이 색이 칠해져 있어요. 요거는 누드고, 옆에 거 너랑은 사이즈는 요것도 구 점 오, 구 센티미터. 높이가 좀 길어요. 높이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죠. 어, 높이가 있고, 어, 지름도 조금 큰 것 같아요. 너랑보다는. 음, 요런, 요거는 오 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세요. 요런 꽃병에 꽃이 그걸 꽂혀져 있는 요런 그림으로 되어 있는, 어, 요런 그림도 있고, 그 다음에 꿀꿀, 꿀꿀 돼지도 있네요. 꿀꿀 돼지, <laughs> 돼지 그림도 이렇게 있어요. 그림은, 어, 저처럼 똑같이 오는 게 아니라, 어, 다르게 간대요. 랜덤으로. 근데 중복되지 않게 보내드린다고 합니다. 와, 요것도 나무가 이렇게 나무에 사과가 열린 것 같은, 어, 그리고 집도 조그만 집도 하나 있네요. 핑크톤으로 해서 바탕색을 이렇게 칠해 놓으셨고, 음. 그 다음에 이거는 더 진은 더 진한 핑크색 바탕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음. 또 이런 그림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초록색 바탕, 동산 위에 집이 있네요. <laughs> 그런 그림이에요. 요거 있고, 그 다음에 음, 요거 이런 식으로 병아리 그림. 음, 옆면에는 그림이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가격이 요건 지금 사이즈가 더 크거든요. 요거는 이제 이만 팔천 원. 어, 사 플러스 이예요. 그러니까 네 개 가격에 두 개를 더 드리는 거예요. 더 드리는 거여서 지금 십이월 마지막 특가, 십이월도 며칠 안 남았어요. 이틀 남겨두고 있나요? 오늘하고 내일. 그러면 이제 일월부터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겠네요. <laughs> 어, 십이월 마지막 특가로 해서 화분 너랑 나랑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. 어, 요거 분갈이는, 어, 이제 뭐 취향들이 각 다 달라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아무거나 심어도 다 어울릴 것 같아요. 우리가 막 가장 많이 쓰는 그런 사이즈라서 요런 거 좀 높이가 있어요. 이건 롱이잖아요. 요런 거 목대가 있는 수형, 어, 막 그런 거 있을 때 요거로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크지 않은 거, 집시 군생이나, 어, 집시 군생도 좀 목대가 아주 길진 않잖아요. 적당히 길은 거. 메시젠 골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심어놓으면 메시젠 골드, 메시젠 골드.
음, 그런 거 심어도 되고, 그죠? 창, 창. 이거 목 좀 길이가 있는 화분들은, 음, 그 수형 그런 거 맞춰서 심으시면, 어, 예쁠 것 같아요. 그 가성비 굉장히 좋은 화분으로 행복한 꽃그릇에서 지금 소개되는 화분들, 음, 새로운 화분들도 있지만 이렇게 이제 특가로 해서 나온 화분들 정말 가성비 좋아요. 하나에 이런 게 삼천 원대 이제 이런 게서 데리고 가시는 거잖아요. 득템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. <laughs> 어, 제가 행복한 꽃그릇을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다육이 키우는 데는, 어, 아주 좋아요. 아주 저렴하고, 어, 화분값도 줄일 수 있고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. 어, 그 행복한 꽃그릇 유튜브 채널 있습니다. 있고 또 스마트 스토어에서 결제를 하시면 그때는 이제 카드 결제도 가능하니까 그쪽으로 들어가셔서 많이 많은 화분들도 구경하시면서 카드 결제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어, 오늘 화분 특가 화분이에요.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고 있는 십이월 특가 너랑 나랑 화분이었습니다. 사 플러스 이고요. 이만 원과 이만 팔천 원 네, 구매하실 수 있어요. 두 개 다 하시면 음, 사만 팔천 원이네요. 거기다가 이제 택배비 오만 원 미만 들어가니까, 어, 부자재 이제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같이 주문하시면 택배비 절감하실 수 있어요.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주문을 많이 합니다. 오만 원을 어, 어떻게 채워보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<laughs> 하지 않나요? 솔직하게 저도 그랬었어요. 애플에서 주문할 때 배송비 좀 아끼려고 더 필요한 거 있나 없나 이렇게 찾아갖고, 음, 주문한 기억도 나네요. 어, 오늘 화분 행복한 꽃그릇에서 보내주신 십이월 특가 화분 너랑 나랑 화분 소개 영상이었습니다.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건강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